생활법률 시간입니다. 최근까지 여야가 팽팽하게 대치 상황에 놓여 있는 내용이죠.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 일명 검수완박입니다. 오늘은 이동규 변호사와 함께 해당 내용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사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최근 국민의힘 최고위원회의에서 검수완박 중지안에 대해서 재논의 결론을 내렸습니다. 법안을 통과시키겠다는 더불어민주당과의 팽팽한 대치 상황이 놓여졌는데요. 검수완박 법안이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 겁니까?
네, 기본적으로 두 가지 법령의 개정사항을 담고 있습니다.
네.
하나는 검찰청법이고 하나는 형사소송법인데, 경찰청법에 의하면 검찰이 6대 범죄의 수사 권한을 가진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검수완박 법안은 이 규정 자체를 아예 삭제함으로써 검찰은 더 이상 수사권을 가지지 못한다는 형태로 되어 있고, 그다음에 경찰이 송치한 사건 역시도 검찰이 보완 수사를 못하도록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어서 수사권은 완전히 박탈되는 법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검수완박을 바라보는 각계 의견도 궁금한데요. 법안을 통과시키려는 더불어민주당 측과 또 이를 반대하는 국민의힘 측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어떤 이유 때문에 의견 차이를 보이는 건지 이 쟁점이 되는 부분 짚어주시죠.
기본적으로 더불어민주당은 아까 말씀드린 검수완박 법안을 강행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측에서는 이 법안 처리를 아예 저지하고자 하는 입장으로 팽팽히 대립하고 있는데요. 중간에 여야 원내대표가 만나서 합의안을 도출은 했지만 사실상 이행이 되질 않았고, 결국 더불어민주당은 법안 처리를 강행하려고 했었습니다, 본회의에서. 그렇지만 이 부분도 필리버스터를 통해서 국민의힘이 저지하여서 지금 현재까지는 표결이 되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이 법안이 통과됐을 경우에는 경찰 권한이 비대해지는 건 기정사실인데요. 이른바 공룡 경찰이 통제할 수 있는 부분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 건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없다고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기존에는 경찰에서 수사하거나 수사해서 송치하거나 아니면 불송치 결정을 하게 되면 검찰이 한 번 더 판단한 후에 기소나 아니면 보완수사 여부를 결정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검수완박 법안이 통과되면 경찰이 수사해온 대로 검찰은 기소만 하는 격이 되고, 그렇다면 기소권만 가진 상태에서는 유일한 통제 방안이라면 기소를 하지 않는 방안이 될 것인데, 이렇게 되면 검찰과 경찰의 대립이 상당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네. 네, 현재 또 지방선거가 30여일가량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각에서는 선거사범 수사 공백의 우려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부분은 어떻습니까?
선거사범은 정치범으로 이렇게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과거에는 검찰에서 특수라는 이름으로 수사를 해왔던 분야이고 현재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상대적으로 경찰의 경우에는 선거사범에 대한 수사 경험이 검찰에 비해서는 좀 적은 편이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이고, 이런 측면에서는 아마 한동안은 수사 공백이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렇게 오늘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 검수완박과 관련해서 이동규 변호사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